다음 코너는요. 대한민국 최정상 트롯스타들이 총출동하는 무대 현장의 뒷이야기를 전해드리는 시간입니다.
네, 이번엔 특별히 충남 금산에서 열린 더 트롯 콘서트에 다녀왔는데요. 자, 어떤 스타들이 무대를 빛내주었을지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서울에서 왔습니다. 송가인 응원으로 왔습니다.
울산에서 왔어요. 아, 호중별님, 저희들 항상 어디까지나 끝까지 죽을 때까지 응원할 테니까 힘내시고 하고 싶은 노래 마음껏 하세요. 사랑해요, 김호중.
양지은 사랑합니다.
송가인 사랑해요.
안녕하세요. 더트롯 연예뉴스 시청자 여러분, 성민입니다. 트로트로 변신한 트로트 새스타 성민이에요. 사랑이 따끔따끔. 제가 어릴 때 금산의 인삼이 유명하잖아요. 금산 인삼을 먹으면서 어릴 때 학창시절에 자랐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그 큰 병에 뭐 이렇게 시달리지 않고 예, 건강하게 자랐던 이유가 그 인삼 덕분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 제가 오늘 준비한 무대는 일단 저의 신곡 사랑이 따끔이라는 노래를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또 한 노래는 무조건이란 노래를 준비를 했습니다. 어, 오늘 체육대회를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무조건 내가 이긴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자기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기시라고 무조건이란 노래를 준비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다재다경 정다경입니다. 반갑습니다. 김희재 씨와 오늘이 두 번째로 엠씨를 맞추게 되는 날인데요. 어, 첫 번째는 사실 비도 오고 이래가지고 좀 제대로 하고 있는 건지 정신이 없었어요, 사실은. 그래서 그때 좀 아쉬움이 많이 남더라고요. 오늘은 비가 안 오는 관계로 어, 오늘은 김희재 씨와 함께 합을 좀 제대로 맞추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신곡 하니바람이 나왔는데요. 하니바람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다음 달에도 바로 신곡도 발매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앞으로도 좋은 노래 많이 많이 낼 거니까요. 많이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다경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다시 가마 잘 되기만을 바라셨던 울 아버지. 제가 어렴풋이 기억하기로는 충청남도 체육대회라는 곳에 올해 두 번째인 것 같아요.
어, 제가 공주에서 학교를, 대학교를 다니면서 학교 대표로 와서 노래를 한번 불렀었던 기억이 있었는데 오늘은 더 트롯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됐네요. 정말 오랜만에 금산 여러분들을 뵙는 거라서 경건한 마음으로 아주 우아한 자태로 인사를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어, 충청남도 체육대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오늘 아무래도 지역 축제는 우리 관객 여러분들이 화합하고 또 이래 오셔서 함께 어울리고, 어울, 어울리고 어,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 하나가 된다는 예, 오늘 그런 또 의미가 있기 때문에 저는 무대에 올라가서 최선을 다할 것이고 또 여러분들이 즐겁고 기쁘고 행복한 모습 보면 저는 가고 싶어요. 네, 오늘 그런 저는 사명감을 가지고 왔기 때문에 신나게 노래 들려드리고 갈 겁니다. 삼바 여행, 차차차, 트위스트 이렇게 메들리로 보면 많은 관객 여러분들 좀 기쁘게 해드리고 가야 되거든요. 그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춤을 추고 있는 그대 잊지 못할 사랑의 트위스트.